뒷 뒤에다가 미니포차였어. 미니포차 필이야. 서로 필. 서른 애가 필.
설대 있는데 이거.
에필, 에필인데 나왔어?
얘가 설안이 아니야?
아, 맞아.
아, 쟤들 뭐 사스나야.
다 잡아, 다 잡아. 자스나 좋은 거야.
바스나가 더 싫어, 지하철은.
야, 에보 이거 좋대.
1등 승리요? 족밥 같아 보였죠 이때까지? 원래 BJ는 못하는 척 하는 거예요. 니처럼 좋겠지.
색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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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 아, 이거 책방 몰라? 책방 보고 있어. 책방.
못하는 척 하는 거예요.
라스트. P1, P1, P1.
A 질린다, A 질린다. A 들어갔다, A 들어갔어.
아니야, A 안.
아, A.
필필.
P2, P2. 떼고 있다, 거기 바로. 그렇게.
아니, 맞아?
민기 형 가줘. 민기 형 가줘야 돼, 바로. 그렇게 형 가줘. 지금, 지금.
나이스.
못하는 척 하기도 힘들었다 진짜. 그래. 못하는 척 하기도 힘들어.
아, 노래 부르지 마요.
아, 근데 핵은 쓰지 말자 인간적으로.
아침부터 기분 나빠져.
아.
형, 아침부터 기분 나빠진다니까.
아, 씨발. 아, 나만 튄 거 맨날. 아, 나한테만 왜 그러는 거야? 진짜 미안해 형들. 제발 나 살려줘 제발.
아니야, 타격 없었어요.
롤로리 형 나 좀 살려줘 제발. 부탁할게. 저도 내 친구지만 마.
1피, 1피, 라스트 피.
아, 스필이래요.
책방 뺐겠지.
어?
까비.
끄시라 핵쟁아.
아, 이거 위티 형 때문에 그래.
중심 구닥다리 새끼. 누가 이기냐 이거? 새끼들 진짜. 와봐라 뒤지겠네. 아, 알아 진짜, 알아 진짜 짜증나 진짜. 아,
꽥꽥님 별풍선 71개 대박. 1시간 쉴. 캐리 보여줘.
해방 스나 있다. 해방 스나. 핑 뛰었어. 핑 뛰었다.
내리막 사운드.
뭐 어디야?
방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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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인들 방인들 방인들.
다리 밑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다리 밑 하나. 형 어디야?
사운드. 하나 방박 쪽인데?
울배. 울배 내리막. 형 울배 내리막. 내리막 여기 몰라. 뭐야. 질렀어, 질렀어.
어, 봤어. 얘 아니야?
농구였어. 아니야, 농구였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P50이래.
제발, 제발. 척! 척! 징, 척! 척! 척!
미션 성공.
이라 형들 집중하자. 할 수 있다. B쪽 좀 너무 불안하다 형들.
방이 뭐야? 내리막이다.
방따. 뭐야, 시그데미지 52 떴는데? 다 잡아줄게.
내리막이래.
이게 원래 내 실력이야. 이게 나란 말이야.
방박클, 방박클.
센사클. 아니 센칠 비밀이에요? 조심.
아, A코스나, A코스나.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사라 필이야. A 꾸스나래.
A스나야, 일단.
가자 가자. B쪽 없을 거야.
일단 3명이야. B입구, B입구, B입구에 센칠, B입구에 센칠.
B고 다운 센치.
방 아래 질렀어, 방 아래 질렀어, 형. 방 아래 질렀어.
강하네? 없는데?
아니다, 센칠, 센칠 스나, 센칠 스나, 형. 잠깐만, 형.
필이야 필. 센치 필이야. 형 설해봐 설해봐.
센칠 필이야, 센칠 필. 날라다. 빼고 봐.
다 필. 둘 다 필.
아닌데?
둘 다 필. 둘 다 필.
방, 방, 방.
나이스. 얘도 필. 센네랑 필.
얘 방 아래였어, 방 아래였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씨발 죽었으면.
아, 피설하면 안돼. 피설하면 안돼. 존나 멀어 우리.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버틸게.
그래도 돼.
아니 형 설점에 미쳤어요?
내가 뚫었는데요, 씨발로마?
욕은 왜 자꾸 해요 아까부터? 팀들하고 저한테?
내가 욕했나? 씨발 어떤 새끼가 존나 찡찡거리는걸? 아, 보이스 안 함 그냥.
꼴등 새끼 닥치세요.
저 새끼 성격 대박이다 진짜.
미션 성공.
와 씨발 너 사회생활 가능하냐?
레드팀 승리.
닥치세요. 하면서 씨발
야, 일단
에?
남궁이 다운. 오, 뭔데?
진짜 마스터 구간이 질병 구간이 질병 구간. 나도 막살한다 이 개라스들아. 어디설인지 비밀이여.
책방설.
에이설이야?
에이설, 에이설. 책방설.
아, 다 필 쳤어. 둘 다 필이야, 둘 다 필.
둘 다 필이래. 오케이.
둘 다 피 20이야, 20.
와봐. 건들고 와봐. 건들고 와봐.
하나 적센이었고.
건들고 와봐 형.
나이스.
라스도 필, 얘 P20.
나이스. 자자, 떤뚜 형, 화 풀고 게임하자, 우리. 가자, 가자, A설 때 가봐.
아, 인코스 하나 있어. 와, 애설대, 애설대, 애설대. 하나 인코스, 하나 인코스였어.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짤. 둘에 애설 중.
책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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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방.
하나 피살 때, 하나 피살 때. 피살 때에서 A 계단 간다. 아이고, 까비.
아니, 씨, 이게 안 죽어? 아, 피사, 씨. 200개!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 근데 지면 팀한테 민폐야. 가보자, 가보자.
질렀다, 질렀다. 봐줘.
또. 삐뚤.
아코스 체크하면서 가야 돼요. 어, 거기 내려오는 수도 있다. P50, P50, P40.
적배.
아웃코스, 아웃코스, 아웃코스.
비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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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계다.
아직 안 밀어. 나이스.
필, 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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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스타일. 나이스. 아, 잘 밀었다.
나이스.
어디 설이야? B설이지.
셀 맞아?
A설이네.
A설인데?
끄지라!
나이스.
100개 가져와!
그니.
네네, 설점의 달인 맞고요. 예, 예.
아, 씨발,
제발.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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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오케이야, 살려줘!
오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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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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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오케이.
살려줘요, 루빅봉!
나이스, 하나 더.
난장거래요!
야, 큰창, 큰창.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야, 할 거 다 했다, 진짜. 큰창.
큰창, 야, 야, 이거 큰창,
큰창이 언더인.
큰창이 온다.
큰창이 언더인.
언더필, 언더필, 언더필.
오케이, 필. 나이스.
야시 털었다, 야시 털었다. 어, 야, 야, 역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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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간.
예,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컷, 컷, 컷.
여기야, 여기야.
역간.
아, 제발, 이거.
피 몇인데?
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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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 철미, 피백, 철미 껴있어. 어, 너무 아쉬운데, 천.
3mm. 쐈다.
애 가자, 애 가자, 애 가자, 애 가자.
가야지, 바로 가야지.
정해봐, 머리폭 조심해, 머리폭 조심해!
어.
조심하라니까.
야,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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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이래서 가티 가티 하는구나. 으잉.